예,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벌써 칠월 일일이 됐네요. 어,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고 있는데 예, 건강 조심하시고 은혜 가운데서 어, 여름을 슬기롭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릴 것이 있는데, 뉴라이프 복음학교란 사역 명칭으로 시작한 지가 사월 십일부터 진행이 되었어요. 그동안에 수도권에서 두 번, 대전에서 두 번, 부산에서 한 번, 다섯 차례 집중 세미나를 가졌고 여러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여론을 조금 들어보니까 이 뉴라이프란 말이 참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아무래도 한국 사람에게는 좀 더 직선적인, 좀 신선한 한국말이 좋겠다, 그런 말이 생겨서 오늘부터는 뉴라이프 복음학교 명칭을 새생명 복음학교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역 명칭도 그렇고 책 이름도 이렇게 다시 인쇄를 다시 했어요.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이 책을 가지신 분들, 또 그동안 세미나 참석했던 분들도 어, 사역 명칭 바뀌는 걸 기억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여러분 듣는 방송은 어, 이미 전 세계에 나오고 있으니까 뉴라이프 복음 방송으로 계속 되겠고, 그러니까 이 복음 학교 사역은 새생명 복음 학교 사역도 책 이름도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세요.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어, 구원의 확신과 구원 간증, 좀 실제적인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정말 복음을 깨닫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확신을 갖는다. 움직일 수 없는 그런 확신 속에 머문다. 참으로 중요하죠. 이걸 또 밖으로 입으로 간증으로 나타내잖아요. 이것도 중요하죠. 먼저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 책을 중심으로 어, 책에 있는 내용을 주로 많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성경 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게 되죠.
배우고 말씀을 배우고 구원의 복음을 확실하게 배우고, 물론 성경책이나 사람을 통해서 배웁니다만은 그 중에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는 성령의 가르침으로 배운다는 그런 뜻입니다. 확신한 일에 거하라. 구원의 확신입니다. 읽어볼게요. 확신의 의미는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고 받은 바 구원을 말씀에 근거하여 고백할 수 있는 마음 상태, 마음속에 확신하고 입으로 확신한 것을 고백할 만큼 준비된 마음 자세, 바로 그런 뜻입니다. 확신의 근거가 무엇일까? 그냥 읽어드릴게요. 뭐 여러분 다 이해할 겁니다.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다. 선행이나 공로도 아니다. 느낌이나 감정도 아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느낌에 의지해요. 느낌은 바뀌잖아요. 느낌이나 감정에 근거하면 안 됩니다. 그 참된 근거가 무엇이냐? 말씀에 근거한 완성된 구원과 믿음입니다. 이게 전부 답니다. 이 확신의 근거는 모든 우리 신앙의 기초와 기본은 말씀에 근거하잖아요. 기록된 이 말씀에 근거를 해서 그리스도가 이미 다 해놓으신 것, 십자가 보혈, 부활 생명, 이 두 가지만 근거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믿음으로 받았다는 바로 그 확신입니다. 여기서 한 발짝만 벗어나도 안 돼요. 다른 체험을 말해도 안 돼요. 체험 자체는 고마운 것일지라도 체험을 말하면 안 돼요. 구원만은 그리스도가 이미 해놓으신 겁니다. 은혜로 믿음으로 받은 겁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그것만이 확신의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증거가 무엇일까? 많이들 알고 있죠. 내적 증거, 첫째는 성령이 내 안에서 증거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다 설명할 수 없다 하더라도 성령이 내 안에서 확실히 가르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외적 증거, 바로 말씀의 증거입니다. 기록된 말씀이 구원에 대한 메시지를 볼 때 아멘 된다. 저 말씀은 내 말씀이다. 확실하다. 느낌, 기분, 감정이 아니다. 말씀이 증거해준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을 참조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세 번째는 심적 증거, 마음의 증거입니다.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 고린도서 일 장 용서하세요. 십삼 장 오 절 말씀처럼 내 마음에 증거 있어요. 확신이 있어요. 아멘 돼요. 그 구원이 저에게 주신 내 구원이 됐어요. 움직일 수 없는, 변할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구원 간증에 대한 얘기입니다. 또 성경 볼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차근차근 보십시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이렇게 돼 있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았다. 믿을 때 이미 우리의 신분이 거룩해졌다. 속에 있는 소망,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확신을 말로써 자신 있게 밖으로 증거해라. 구원 간증의 의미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을 입으로 고백함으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도록 하며, 그 다음으로 중요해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으로 하여금 구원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며 구원받도록 격려하는 것이다. 구원받은 것을 입으로 밖으로 나타냄으로 간증함으로 이미 구원받은 형제자매가 함께 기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 또한 혹시 듣는 사람 가운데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 긴가 민간 사람은 아, 나도 저렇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겠네. 구원이 참으로 중요하구나. 관심을 끌게 돼요. 또 충격도 돼요. 격려도 돼요.
바로 구원에 대한 간증입니다. 뭐 간증 순서는 뭐 절대적으로 정해진 건 없는데, 사도 바울의 경우에 사도행전 이십육 장을 보면 대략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뭐 이거 뭐 절대적인 게 아니니까 참고하면 어, 간증하는 거 좋고 좀 이렇게, 어, 메모를 한 해본다든지 또 연습을 해보게 되면, 어, 간증할 때 떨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어, 오락가락 좌지우지하지 않고 듣는 사람에게 질서 정연하게 듣게 도와줄 수 있잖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 일곱 가지 단계인데, 첫째는 인사, 간단한 인사, 구원받기 전의 상태, 구원에 대한 오해, 구원받게 된 동기와 과정, 구원받은 후의 변화의 상태, 권면, 그리고 인사, 이렇게 돼 있어요. 뭐 가볍게 그저 감사함 인사를 한 다음에 나는 구원받기 전에 이런 사람이었다. 또는 이런 오해도 가지고 있었다. 뭐 교회 나왔지만 오해도 가지고 있었다. 잘못 생각했다. 그 어느 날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께서 내 안에 가르치고 성령 역사로 말미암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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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받게 됐다. 혹 가능하면 그때 말씀이 기억나면, 확실하면 말씀을 대하는 것도 좋아요. 이 말씀에 특별히 하나님께 내 마음속에 충격을 주다 깨닫게 했다. 믿으시게 만들어 주셨다. 그렇게 순서를 생각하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끝날 때 좀 은근히 권면한다든지, 어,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복음에 잘 모르는 사람, 어, 구원에 대해서 애매한 사람, 긴가민가한 사람은 오늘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인사 나누면서, 어, 격려하고 도움을 주자는 겁니다. 참고로 이제 끝으로 간증할 때 이런 걸 참고하면 좋아요. 이것도 참고사항이죠. 첫째는 과장되지 않도록 솔직 담백해야 된다. 많은 간증들이, 체험들이 하다 보면 또 사람이 그런 유혹을 받아요. 또 과장을 해요. 뭐 사람 앞에서도 그러면 안 됩니다만은 하나님이 지금 듣고 계시잖아요. 뭐 구원 간증뿐만이 아니고 모든 간증들, 고백들, 경험들, 은혜 받은 일들을 과장하는 게 좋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담백하고 솔직하게. 두 번째는 듣는 사람께 덕이 되도록 해야 한다. 덕이 안 될 말, 혹 다른 사람 관계된 것을 이렇게 잘못되게 드러나게 되면 교회 분위기나 이상해지고 그 사람께도 참 피곤함이 생길 수 있잖아요. 덕이 되도록.
세 번째는 가능한 대로 성경 말씀을 인용하는 것이 좋다. 특별히 구원받게 된 그 과정에서는 딱 집어서 이 말씀이 그때 하나님 어린아이께 충격을 주었다. 그게 좋아요. 제 경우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경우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뭐 몇 가지 다른 말씀이 있지만 가장 충격적으로 들려온 것은 단순하지만 복음적으로 믿음의 확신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바로 구원 자체 말할 때는 성경 구절이 있으면 넣는 게 참 좋아요. 뭐 억지로 만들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네 번째는 시간은 융통성 있게 하되 대개 오 분 내지 칠 분이 좋겠다. 뭐 case by case로 어, 듣는 분위기에 따라서 질서에 따라 하면 됩니다만은 또 너무 길면 또 지루하고 또 어, 부정적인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아주 지혜스럽게 앞뒤를 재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 자신의 자랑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내 자랑 쪽으로 몰고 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셨다. 예를 들면 내가 구원받았다. 이 말도 맞기는 맞습니다만은 그 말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이렇게 말하는 게 참 듣기도 좋고 은혜스럽고 하나님의 중심을 하나님께 영광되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그 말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어, 긴 시간 아닙니다만은 짧은 시간에 구원의 확신과 구원 간증, 은혜 안에서 말씀을 중심으로 철두철미 성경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이 감정이 있을 수 있지만 어떤 경험과 체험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자체가 핵심이 되면 안 돼요. 중심이 되면 안 돼요. 기록된 말씀을 중심해서 어디까지나 성경을 중심해서 성령께서 말씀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서 확신도 가지고 누구를 만났을 때 개인 전도나 또는 대중 앞에서나 소그룹에서나 복음을 전하기 전에 격려 차원에서 함께 기쁨을 나누는 차원에서 또 어떤 이에게는 충격도 될 수 있고 관심도 끌게 되겠지요. 구원 간증하는 것도 참 도움이 되고 축복이 되겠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백 퍼센트 은혜입니다. 요말 기억하세요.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성경을 근거하는 것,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 역사, 요 패턴이 가장 정확한, 가장 성경적인 실수 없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플랜이고 방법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확신에 근거해서 언제 어디서나 필요를 따라서 때를 따라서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구원 간증을 나눔으로 여러분 삶 전체가 복음적인 삶, 전도적인 삶, 은혜를 나누는 삶으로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